예, 사랑하는 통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된 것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부탁하고 계시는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일 수 있겠습니다. 단락으로 들어가죠. 단락으로 들어가서 이러한 말씀들이 우리에게 주는 은혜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1에서 5절 결혼에 대해서입니다. 결혼에 대해서. 본 단락은 이혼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혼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가정의 의미가 무엇인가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모세는 이런 말을 합니다. 결혼 후 아내에게 수치스러운 일이 발견돼서 남편이 같이 살 마음을 잃어버렸을 때 이혼 증서를 써주고 자기 집에서 내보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서 말하는 수치스러운 일이란 뭐냐면, 성적으로 문란한 행동이나 혹은 질병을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수치스러운 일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인 예르바는 발가벗다. 그리고 여성의 어떤 그런 여성이 출산을 하고, 그렇죠? 여성이 출산을 하는 그 부분을 가리키는 단어로 사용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성적으로 문란한 행동을 하는 흔적을 발견했거나 혹은 아니면 우리가 또 그런 질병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질병들이 발견되었을 때 남편이 같이 살 마음을 잃어버리게 되면 이혼 증서를 써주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여기서 보면은 발견되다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여인이 어떤 음행을 저지르는, 또 어떤 그런 뭐 간음을 저지르는 그런 행동을 목격했을 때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오해하면 안 돼요. 목격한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단순한 뭡니까? 남편의 어떤 느낌, 남편의 의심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오히려 남성 쪽에서 문란한 일을 하고 다니면, 그렇죠? 여성에게 성병이 옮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반드시 여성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이게.
그런데 뭐예요? 남편이 어떻게 한다? 같이 살 마음을 잃어버려. 이런 것 때문에, 단순히 의심 때문에, 단순히 어떤 못마땅한 그러한 일들 때문에 뭐예요? 같이 살 마음을 잃어버린다. 이것은 만약 여성에게 진짜로 어떤 그런 간음의 어떤 현장을 목격되었거나 아니면 간음에 대한 확실한 뭐가 있었다면 이렇게 이혼 증서를 써주고 이혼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죠. 반드시 그녀는 돌에 맞아 죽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함께 간음한 상대방 남자도 마찬가지겠지만 어쨌든 돌에 맞아서 죽을 일이지 이게 그냥 편안하게 보낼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것은 단순한 변심으로 인해서 이러저러한 핑계, 수치스러운 일에 대한 핑계로 사실은 마음속으로는 그냥 헤어지고 싶어서 싫증 나서 변심해서 헤어지고 싶은데 구실은 없으니까 이러한 구실들을 만들어서 이혼하려고 할 때는 그냥 쫓아내지 말고 뭐하라? 이혼 증서를 써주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증서가 뭡니까? 이혼 증서란 헤어지는 문서를 말해요. 여인이 부도덕한 일로 쫓겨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문서입니다. 이 문서가 없으면 이 여인은 그죠? 부정한 여인으로 몰려서 험한 꼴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생명을 보호하려고 하는 보호장치다라는 겁니다. 자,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예. 마태복음 19장 3에서 9절, 마가복음 10장 2에서 9절을 읽어보면 뭐라고 얘기해요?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이 와서 예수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라고 했는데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하면서 이혼에 대해서 물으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것은 너희가 완악하기 때문에 모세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다. 원래는 뭐하라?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은 인간이 나눌 수 있다 없다? 나눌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뭔가 부부 사이에 뭐 실증이 나고 뭐 부부 사이에 뭐죠? 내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다고 해서 그렇게 그냥 갈라설 수 없는 것이 부부라고 하는 관계라는 거예요. 네. 부부의 관계는 한 번 맺어진 인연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그 인연은 계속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혼할 때 우리가 중요해야 돼요. 결혼할 때 중요해요. 결혼할 때. 정말 하나님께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 나에게 정혼자로서, 결혼 상대자로서 분명히 허락하신 것인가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결혼해야 되고, 또 한번 결혼했다면 단순히 상황이 어렵고 단순히 환경이 나빠져서 혹은 이 사람의 어떤 부분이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이혼해야 되겠다. 성격 차이라고 하는, 요즘 이혼 사유 1위가 성격 차이라고 그러잖아요. 2위가 경제적인 문제고, 그런 이유 때문에 헤어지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지켜나가야 되는 것임을 알아야만 하겠습니다. 단 예수님이 예외를 두시죠. 음행한 연고 외에는 이혼할 수 없다. 그러니까 음행이 일어날 경우에는 그것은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정하신 어떤 그런 결혼에 대한 원리, 결혼에 대한 섭리를 현격하게 깨는 것이고 부부간의 신뢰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거기 때문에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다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제 개인적 이러한 말씀을 근거로 한 제 생각이에요. 이러한 말씀을 근거로 한 제 생각입니다. 저는 이혼에 대해서 그렇게 봐요. 부부간의 신뢰가 현격하게 깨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 전에는 이혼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 하면 안 된다. 그렇죠? 상대방이 바람을 지속적으로 피워. 상대방이 지속적으로 바람을 피우는 일을 했어. 그렇다면 이것은 더 이상 부부가 신뢰의 관계로 묶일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경우에는 분명히 하나님께 심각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을 해봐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뭡니까? 또 한 가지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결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거짓말을 했을 경우에, 또 어떤 부분이죠?
또 하나님을, 남편의 의무는 부인을 사랑하고 아끼는 것인데 지속적으로 폭력을 가한다거나, 그건 부부도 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인이 남편에게 심각한 폭력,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창조적 어떤 그런 자아까지도 파괴할 정도로 고통 가운데 몰아넣는 상대자라고 한다면 더 이상 혼인관계를 지속할 수는 없는 것이라고 봅니다. 왜? 음행한 것과 맞먹을 정도로 부부간의 신뢰를 깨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혼인관계의 귀함을 여러분 깨달으십시오. 그래서 부인은 부인답게 또 남편은 남편답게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바를 지키는 것이고요. 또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부부간의 관계 난 온전해지는 것이고요. 날마다 그 부부가 이뤄나갈 가정이 날마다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부관계의 원리를 기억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그리스도로 강력히 축원합니다. 자, 또 이런 부분이 있어요. 결혼한 새신랑은 군대에 징집하지 마라 말씀하고 있는 거죠. 갓 결혼한 새신랑은 군대에 징집하면 안 된다 말하고 있어요. 어떤 의무도 지우면 안 되고 한 해 동안 자유롭게 집에 있을 수 있도록 배려해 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결혼한 아내를 기쁘게 해줘야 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이 부부 사이에서 태어날 자녀를 이을 수 있는, 자녀를 얻을 수 있는 시간을 주라는 이야기죠. 왜냐, 당시의 자손은 생명과 직결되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또 한 가지는 뭐예요? 결혼을 하고서 다른 사람이 아내를 차지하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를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 1년간 징집을 유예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전쟁 나가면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요. 남편이 죽게 되면 결혼해놓고 부인과 어떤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 전에, 그렇죠? 행복한 가정생활을 이루어 보기도 전에 전사한다면 그 부인에게는 평생 씻을 수 없는 상처일 수밖에 없고, 또 둘 사이에서 태어난 자녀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그녀에게는 또 뭐죠? 앞으로의 삶에 있어서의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장치가 바로 계대결혼입니다. 계대결혼. 뭐 결혼한 지 1년 만에 아이가 안 생기는 경우도 많잖아요. 태반이잖아. 태반이지 않습니까? 뭐 그렇기 때문에 뭐 결혼 1년 됐는데 둘 사이에 자녀가 생기지도 않았고 낳지도 않았어. 근데 남편이 1년 후에 바로 징집이 돼서 전쟁터에 나가서 전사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자녀라고 하는 것은 그 여인의 생계를 책임져주고 또 한 가지는 뭐예요? 죽은 남편의 이름이 이 세상 가운데서 지워지는 것을 막는, 그 남편의 이름으로 하여금 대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러한 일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죠? 동생이, 그 남편의 동생이 그녀를 어떻게 합니까? 그녀와의 사이에서 아이를 낳게 하는 계대결혼이라고 하는 장치를 만드셨지 않습니까? 이러한 하나님의 어떤 그런 디테일함은 정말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을 사랑하시는, 또 자신의 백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런 마음들을 엿볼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이러한 세세한 사랑의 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단락입니다. 6에서 15절 이웃과의 관계를 말합니다. 이웃과의 관계. 자, 본 단락에서는 이웃과의 관계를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동족 간의 관계를 말하고 있는데요. 자, 이스라엘 사람들을 유괴하고 노예로 삼아서 팔면 안 된다. 죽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왜 그러느냐? 이것은 인간의 존엄을 멸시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한 수단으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수단 삼는 대상이 아니라 관계의 대상이죠. 그리고 사람을 수단으로 삼는 가장 폭력적인 방법이 바로 유괴입니다. 유괴. 자신의 의사와 상관없이 납치되어서 노예가 되는 거. 이거야말로, 그렇죠? 가장 가장 강력한 수단화 아니겠습니까? 이건 중죄입니다. 중죄. 중죄. 사람을 수단 삼으려 하지 마십시오. 사람을 수단 삼으려 하지 마세요. 나의 이익을 위해서 이 사람을 이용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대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될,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해야 될 대상으로 바라보고 그렇게 사람을 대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또 악성 피부병에 걸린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제사장들이 가르쳐준 대로 모든 것을 철저히 지키라. 레위기 13장에 보면 기록되어져 있는 그러한 부분들을 철저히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특이한 말씀하세요. 미리암을 기억해라. 미리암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미리암. 자, 민수기 12장 1에서 16절을 보면 모세의 권위에 대항했던 미리암이 나병에 걸려서 나병에 걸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교만하고 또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씀에 대적했을 때 나병을 걸렸다. 예. 상당히 시사하는 바가 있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대로 행하지 않으면 그 나병의 문제 치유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치유가 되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의 테두리 안에서 이런 일들을 처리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고요. 또 돈 거래 시에 채무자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합니다. 돈 거래 시에는 담보물을 잡으려고 집에 들어가지 말고 빌린 자가 담보물을 가지고 나오게 하라 말하고 있어요. 이런 경우는 사실 없죠. 그렇죠? 이런 경우는 없죠. 원래 이제 빚져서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합니까? 빨간 딱지 붙여가지고 타다다다닥 붙여서 다 가져가잖아요. 근데 뭐하라 이거는? 야, 돈 빌리는 사람이 뭐 저당 잡힐지를 결정해서 가지고 와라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자, 이것은 채무자의 자존감과 품위를 존중해 줄 뿐만 아니라 채권자 임의로 채무자의 생명과 연관된 것을 빼앗지 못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안전장치, 사랑의 안전장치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또 뭡니까? 가난한 사람이면 담보물을 가지고 해질 때까지, 그렇죠? 담보물을 집에다가 두면 안 된다 얘기합니다. 해질 무렵이면 그 채권자에게 돌려줘서 그가 겉옷을 입고 잠자리에 들 수 있도록. 아마 돈을 빌리고 가장 많이 저당 잡혔던 물건이 아마 겉옷이었던 것 같습니다. 겉옷이 소매 없는 커다란 외투를 의미하는 건데 아마 겉옷을 많이 저당 잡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하라? 밤에 돌려줘라 이야기하고 있는데 왜 밤에 돌려줘야 되느냐? 고대 근동은 어떻습니까? 고대 근동뿐만 아니라 근동의 날씨가 어때요? 중동의 날씨는 낮에는 너무 덥고 밤에는 어떻습니까? 너무 춥습니다. 아주 뭐 왔다 갔다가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덮을 것이 없으면 얼어 죽게 됩니다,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뭐하라?
그 사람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도록 겉옷을 돌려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럴 때 그가 복을 빌어줄 것이고 하나님께서 옳은 일로 여기실 것이라 말씀합니다. 이것이 동족 간에 지켜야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외국인이나 또 품팔이라는 동족 중에 품팔이를 하는 사람이 있으면 품삯을 해지기 전에 줘야 된다 말하고 있어요. 왜? 하루 벌어서 하루를 살기 때문에. 만약에 그들이 원망을 하게 되면 죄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될 것이라고, 아니 죄가 그들에게로 돌아갈 것이라고 말합니다. 자, 호소하는 가난한 자를 우리가 압제할 때, 가난한 자들에게 자비를 베푸지 않을 때 그들은 하나님께 호소하게 돼 있습니다. 호소. 출애굽기 25장 26절을 보면 그들이 호소하면 하나님은 움직이실 수밖에 없다고 말씀해요. 호소하면 하나님은 움직이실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호소하게 하지 말고 자비를 베풀므로써 하나님께 그들이 오히려 복을 빌 수 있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훨씬 지혜로운 것이죠. 순간의 욕심에 도취돼가지고 이웃을 괴롭히고 그로 인한 어떤 하나님 앞에서의, 그렇죠? 어려움을 겪는 것보다는 복을 받는 것이 훨씬 낫지 않습니까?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작은 욕심이 관계를 망치고 우리의 작은 욕심이 뭡니까? 이웃을 곤란하게 만듭니다. 사람을 대할 때 욕심을 버리고 대하면 오히려 더 그들에게 뭡니까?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길을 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래요. 자, 또 이런 말씀하죠. 자식이 지은 죄로 부모를 죽이지 말고 부모의 죄로 자식을 죽이지 마라. 저마다 자기가 죽은 죄 때문으로만 죽임당하게 될 것이다 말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죄는 하나님과 1대1의 문제고 따라서 그 결과도 1대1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신명기 5장 9절이나 출애굽기 20장 5절을 보면 아비의 죄를 3, 4대까지 갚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와서 우리는 가끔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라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계에 흐르는 저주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뭐 무슨 무속입니까? 뭐 무슨 무속입니까? 가계에 흐르는 저주가 아니라 이것은 뭐냐면 아비의 죄책 때문이 아니라 아버지의 죄가 야기한 불행 때문에 3, 4대가 고통을 받는다는 것을 의미해요. 3, 4대가. 그렇죠? 내가 잘못하면 나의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아들과 내 손자까지 그러한 고통이 흘러내려가잖아요. 때리는 아버지 밑에 때리는 아들이 반드시 나오고 술주정뱅이 아버지 밑에 술주정뱅이 아들이 반드시 나오고, 왜요? 그 아버지의 모습을 그대로 보고 배우게 되니까, 영향을 받게 되니까 그러는 겁니다. 그게 무슨 뭐 죄가 막 이렇게 무슨 뭐 흘러가지고 무슨 뭐 귀신이 막 흘러붙어가지고 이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그렇기 때문에 뭡니까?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또 외국인과 고아의 소송을 맡아 억울한 재판을 하면 안 된다 말씀합니다. 외국인과 고아는 어떤 백그라운드도 없어요. 그냥 다수가 괴롭히는 대로 괴롭힘을 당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약자 중에 약자죠. 이러한 사람들의 재판을 굽게 해서 억울하게 만들면 절대 안 된다 말합니다. 왜요? 아까 말한 바처럼 호소의 원리가 있기 때문에. 또 마찬가지로 과부의 옷을 저당 잡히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같은 의미에서. 법 집행은 공평해야 돼요. 왜요? 재판은 하나님의 공의를 수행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하나님의 공의를 늘 사랑의 방법으로 실천하는 우리가 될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가운데 복된 일이 될 줄로 믿어요. 자, 마지막 단락입니다. 18에서 22절 종살이를 기억하라입니다. 종살이를 기억하라. 종살이를 기억하라. 아, 죄송합니다. 16에서 22절 종살이를 기억하라입니다. 종살이를 기억하라. 자, 밭에서 곡식을 거둘 때 곡식 한 묶음을 잃어버리고 왔으면 그것은 뭐다? 가지러 가지 마라 말합니다. 왜? 과부와 고아와 외국인에게 돌아갈 몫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하는 일마다 복을 주실 거라고 말씀합니다. 마찬가지 원리로 올리브나무도 포도나무도 열매를 따고 나서 가지를 살피지 않는다거나 또 조금 남기는 그러한 일을 하라고 말씀해요. 왜요? 그들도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하던 때가 있었기 때문에 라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는 야고보서 1장 27절, 마태복음 25장 35에서 40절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약자들에 대한 관심을 말씀하고 있어요. 야고보서 1장 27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참다운 경건은 연약한 이웃을 섬기는 것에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마태복음 25장 35에서 40절을 보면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그리스도에게 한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새깁시다. 예, 다 가지려 하지 말고 독점하려 하지 말고 나누는, 흘려보내는 우리가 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들은 또한 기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은 뭡니까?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약자를 향한 하나님의 관심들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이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오늘 우리 가운데 온전한 은혜를 주시기를 바라고요. 또 이러한 사랑을 받은 우리가 이웃을 향해서 온전하게 사랑할 수 있도록 사랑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강력히 축원합니다.